자, 우리가 양반전을 해야 하는 이유가 박지원 때문입니다. 박지원. 박지원 작가는요, 어, 많은 작품을 남겼어. 이 사람이 청나라에 다녀올 기회가 꽤 있었어요. 그래서 청나라에 가보니까 조선이 얼마나 지금 우물안 개구리처럼 심각하게 문제가 많은지를 알게 된 거야. 그래서 조선의 현실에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당시 집권층은 성리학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성리학자들의 가장 큰 특징이 명분과 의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론은 빠삭한데 실전이 약한 거야. 이론이 아무리 좋으면 뭐해? 실생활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데. 그래서 그런 어떤 성리학적 세계관에 반발해서 나온 게 실학이에요. 실질적인 학문을 하자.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학문을 하자. 그거를 이용후생이라고 해요. 실리가 되는, 실질적인 이익이 되는, 많은 사람에게 이로운, 생활에 이로움을 줄 수 있어서 백성들이 잘 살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학문을 연구하자. 이게 실학파다. 근데 이제 실학에서는 두 가지로 또 나눠져요. 농사혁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세상을 만들자라는 농업을 중시하는 실학파가 있어요. 정몽주, 아니 정몽주랜다. 저기 저거 <laughs> 수원화성 누구죠? 어, 정약용. 정약용. 조선의 천재 정약용. 정약용이 중농학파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박지원보다 더 많은 저술 활동을 한 게 정약용이고, 정약용은 유배 생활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농민들 근처에서 보고 느낀 점들을 글로 다 남긴 거야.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분이고요. 근데 이제 그 정약용이 농업 쪽의 혁신을 원했다면 박지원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문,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사농공상 신분제도가 있어요. 사가 뭐예요? 선비. 농이 뭐예요? 농민. 공이 뭐예요? 공인. 상이 뭐예요?
상인.
상인. 장사치들을 가장 천하게 여기는 거야. 이유가 뭘까요? 돈놀이 하는 거는 아주 질 떨어지는 짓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물건을 만들었어. 그 물건을 사고 팔아서 이윤을 남기는 게 상인이잖아요. 근데 경제 규모가 굉장히 취약하다 보니까 조선은 상인을 천시하기도 했고, 상인이 많이 사회적으로 득세하게 되는 조선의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매우 힘들었다. 근데 이 이야기가 나올 당시가 조선시대 후기예요. 조선시대 후기면 이제 두 번의 전쟁을 통해서 가장 큰 이익을 본 사람이 있어. 군수물자를 팔아서 큰 이익을 남긴 거대 상인들이 존재를 하- 어, 저기 등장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너 양반들은 돈이 없고 이제 뭐 여기 나오는 양반처럼 맨날 허구한 날 글만 읽고 어, 돈은 없으니까 갚을 능력은 안 되고 빚만 산더미처럼 있는 그런 몰락한 양반들이 많았던 반면 크게 돈을 모아서 정말 휘황찬란하게 휘감고 다니는 그런 잘 나가는 부자들이 나온 거야. 근데 이런 부자들은 천민이지 천하게 생각을 하던 시대니까 양반보다 더 화려하게 치장을 하고 좋은 옷을 입어도 천한 대접을 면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 돈으로 안 될 게 뭐가 있어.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니? 돈이 많아도 너무 많은 거야. 너무 많으니까 맨날 달나라 가겠다 그러고 뭐 말 한마디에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누구예요? 지금 세계를 쥐고 흔들고 말 한마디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람. 누구겠어? 머스크죠, 머스크. 화성 가겠다고 하면 가고 막. 그치? 머스크 말 한마디에 주가가 그냥 전 세계 돈이 왔다 갔다 해. 그런 것처럼 그때 당시 부자들의 영향력이 엄청 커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딱 하나 아쉬운 게 있어. 뭘까요? 신분입니다. 신분. 근데 돈 없는 부자들이, 아니, 돈 많은 부자들이 돈 없는 양반이 가지고 있는 신분을 사들이기 시작했어요. 이게 실제 있는 이야기였고 국가에서는 이것을 약간 장려하기도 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신분 매매가 활발해졌다는 것은 조선은 이제 엄격한 신분제 사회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회적 분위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낱말 뜻하고 어, 본문에 나와 있는 중요한 내용들은 학교에서 이제 학습지 나눠 주실 겁니다. 낱말 뜻 반드시 나올 거고요. 전체 줄거리를 오늘 파악할 거야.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실학의 밑바탕, 실학 정신이 밑바탕에 깔려있는 박지원은 생각이 다 똑같아요. 나중에 시험 문제, 허생전 호질, 여기가 시험 문제, 고등학교 시험 문제예요. 근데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려있는, 안 실려있는 학교에서도 시험이 나오는데 양반전을 이번에 배우면서 박지원의 작품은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을 것이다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허생전 같은 경우는 허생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조선의 현실을 비판 풍자하는 거고요. 호질은 호랑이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호랑이가 등장해서 위선적인 양반의 모습을 풍자한다. 자, 두 가지를 보시면 돼요. 양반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행태와 조금 다른 행실을 보여야 돼. 굉장히 좀 모범이 돼야 되지 않겠니? 유교적인 그런 어떤 질서에 위배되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만한 그런 선비의 모습. 근데 이 글에서 박지원이 말하는 양반의 모습은 절대 그렇지 않다. 근데 그렇지 않은 양반의 모습이 당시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양반이 지배층이 뭐가 문제인지를 밝히고 싶은 거야. 어서 빨리 바뀌기를 바라는 거야. 풍자는 얘들아, 비판을 하는데 직접적으로 비판하지 않아요. 양반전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양반 매매 증서에 당시 양반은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걸 통해서 돌려까기 하는 거야. 간접적으로. 양반이 허구한 날 하는 짓거리가 이거고 양반들이 이런 것들을 일삼고 있다. 그러니까 양반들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대놓고 직설적으로 직접적으로 비판하는 것보다 돌려서 비판하지만 비판 효과는 매우 큰 게 풍자야. 알았죠? 풍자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비판만 하느냐? 아니에요. 비판하고 너는 이게 잘못이니까 너 이거 잘못했다고. 그 다음은 뭐예요? 고쳐. 고쳐야죠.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됩니다. 끝 아니고 다음부터 이렇게 하면 죽어. 그러니까 바꿔. 뭐 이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비판하고 양반들이 바뀌기를 바라는 거야. 거기까지 가야 돼요. 비판, 그 다음에 변화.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다. 먹튀? 먹고 졸면 어떡해? 엄민석.
네?
먹고 졸면 어떡해? 눈 떠! 그래서 점점 점점 이렇게 어? 빡! 어, 구십 도 딱! 각 맞춰! 팍! 이렇게. 응. 그리고 잠 깨는 법 알려줄게. 여길 붙여. 여기를. 여기를 붙여. 아, 이거 진짜 이거 해! 잠 깨. 이거 왜 하는 거냐면 선생님 이거 저기 드럼 근육 키우는 거 드럼 선생님이 알려줬거든. 이거 되게 좋아. 이거 하세요. 이거 하고 하나 더. 이거 이거를 이렇게 돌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건가? 이걸 두 개를 이렇게 돌릴 수 있어야 돼. 돌려. 아니, 잠 깨! 진짜로. 잠 깨는 거. 그 드럼 치러 갔다가 삼각산 애들을 만난 거야. 그 삼각산 밴드 그 애들 대회 나가더라고, 토요일 날.
아, 네.
오, 그래서 그 드럼 선생님이 다음 주에는 학교에서 무슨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삼십 분 땡겨서 수업을 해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혹시 삼각산 왜 정말 삼각산 애들이 온 거야. 여기 다니다 여기 다니는 애 중에 밴드부가 있거든. 그래가지고 어 대회 나간다고 그러더라고. 이거 이거 알았지? 졸린 사람 이거 해. 오늘부터 알려줬어. 요렇게 여기를 붙여야 돼. 여기 여기 붙이세요. 졸리면 이거 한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 발을 발을 뒤를 뒤를 붙여. 발뒤꿈치 발뒤꿈치 뒤를 붙이고 구십 도잖아. 딱 지금 구십 도. 자, 앞꿈치만 앞꿈치만 소리 안 나게 계속 한 백 번쯤 하면 잠 깨요. 앞꿈치만. <laughs> 알았지? 앞꿈치만. 어, 잠 깨기 조용히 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잠 깨. 졸지 말라고 줬는데 그냥 눈 떠. 힘 줘. 자, 그래서 이제 박지원이 당시 어, 신분 매매가 가능하게 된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요? 이제 엄격한 신분 질서가 붕괴되기 시작하고 있다. 이유가 뭐예요? 전쟁 때문이야. 전쟁 때문에. 두 번의 큰 전쟁을 겪고 난 다음에, 자, 이 이야기가 쓰여진 당시가 영조 때예요. 영조. 십팔 세기 영조. 자, 그래서 영조 임금 때라는 거 어떻게 알 수 있냐? 증서, 양반 매매 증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영조 때 두 번의 큰 전쟁을 겪고 난 다음에 일반 백성들은 이제 더 이상 지배층의 횡포에 휘둘릴 수가 없다. 지배층에서 특권은 다 누리고 있으면서 횡포를 부리니까 불만이 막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시대에 이제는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나도 한번 귀한 대접 받아보자 라고 부자가 생각을 한 거야. 신분 상승 욕구가 있는 돈 많은 부자하고 돈 없는 무능한 양반이 서로 뜻이 딱 맞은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서로 신분을 매매하자라고 하는데 그때 중간에 군수가 나중에 소송에 휘말릴 수도 있으니 어떻게 하자? 증서 작성을 제한합니다. 이런 거는 증서를 작성해야 돼. 자, 니네 교과서에는 군수 풍자 대상으로 안 나오기는 하는데 고등부 올라가면 군수도 약간 풍자, 저기 풍자랜다. 군수가 양반 매매 증서 작성을 제한한 의도, 숨겨진 의도. 그러니까 사실은 이 증서를 작성하고 난 다음에 신분 매매가 어그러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도둑, 그, 나를 도둑놈으로 만들 작정입니까 하면서 부자가 실제로 나는 이제 양반되기 실수하고 도망갔다고 했잖아요. 양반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돈 주고 사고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양반의 조건이 돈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증서를 작성해 주겠다는 명목으로 이게 이제 계약이 파기되기를 좀 바라지 않았을까. 그런 숨겨진 의도도 나오기는 한다. 니네는 거기까지는 안 나올 거야. 선생님이 학교에서 설명해 주시지 않으면. 자, 그러면 이제 무능하다는 거, 양반이 무능하다는 거 뭐 보고 알 수 있다고요? 옛날에는 가난한 백성들이 보릿고개 시절에 먹을 게 없으면 어떻게 해요? 나라에서 곡식을 구워주는 거야. 곡식을 구워주면 그거를 언제 갚죠?
십일월 가을에.
가을에. 그 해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수확하면 이자를 쳐서 갚는 게 환곡이에요. 환곡이 있었어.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고전소설이잖아요. 고전소설이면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당시 과거 사회적 배경, 그때 당시에는 이런 시대였다라는 시대적 배경을 이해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와. 환곡이라는 제도가 있었다. 역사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쵸? 그래서 빈민구휼 제도, 구제제도 또는 구휼, 구휼미야. 환곡이 있었는데 이걸 매달, 아, 매년 갚고 또 꾸고 갚고 뜨고 해야, 꾸고 해야 되는데 갚지는 못하고 꾸기만 하는 거야. 그래서 어디까지? 천섬까지 올라간 거야. 천섬이면 진짜 어마어마한 빚을 졌다는 거야. 도저히 갚을 길이 없으니까 얘가 어떻게 했어요? 나가서 뭐라도 해서 갚아야 되는데 얘가 맨날 하는 일은 뭘까요? 하루 종일 아침 새벽부터 늦게까지 글 읽기야. 글 읽기. 글을 읽으면 밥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뭐가 나오냐 이러면서 아내가 화가 나는 거죠. 허구한 날 이렇게 글 공부만 하고 관직에 나가지도 못하고 이런 무능한 놈! 이렇게 작가가 말하고 싶은데 그 작가의 말을 대신 전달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내예요. 아내. 그래서 첫 번째 작가의 대리인은 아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울기만 하는 남편이 얼마나 한심했겠어. 근데 생각을 해봐. 다 큰 어른이야. 그리고 양반이야. 근데 앉아서 어린애처럼 울기만 하고 있대. 그럼 그 양반의 모습이 어때 보여요? 겁내 찌질해 보이죠. 그쵸? 이 무슨 양반이 뭐 이따위야. 이렇게 되잖아. 추석 때 뭐 혹시 영화 봤어요? 집에만 있었어요? 선생님 베테랑을 봤는데 음, 재미는 뭐 원보다 없어요. 뭐 시험 끝나고 뭐 혹시 영화를 본다 그러면 그때, 그때도 상영을 하고 있기는 하겠다. 근데 이제 보면은 그 되게 그, 아, 이 사람은 뭔가 그 나이에 맞지 않고 뭔가 격식에 맞지 않아 라는 그런 캐릭터로 그려지는 사람들이 나와. 빈구미가 있는 사람 있잖아요. 빈구미. 약간 좀 멍청해 보이고. 근데 되게 허세를 부리는 거야. 엄청 아는 척. 그래서 막 사자성어 이상하게 말하는 사람들 있지. 어, 그, <laughs> 그, 어, 자라보고 놀란 가슴 아니고 소뚜껑 보고 놀란 가슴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바꿔서 막 쓰는 거 있잖아요. 얘도 딱 그런 거야. 이렇게 울기만 하고 있는 모습은 너무 양반의 격식과 품위에 어울리지 않아요. 양반의 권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우스꽝스러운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걸 희화화라고 합니다. 기억하세요. 풍자 방법. 우스꽝스러운 말이나 행동을 쓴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막 암행어사 출두하면 고을 사또들이 막 당황해서 허둥대면서 막 도망가겠죠. 놀라서. 그래서 막 춘향전 같은 내용에 보면 이몽룡이 암행어사가 되어서 출두를 하거든요. 그럼 그 본관 사또였던 변사또가 막 도망가다 똥을 싸고 오줌 싸고 막 이런 거 나와. 진짜로. 어휴, 진짜 오줌 지렸어. 막 이런 표현 많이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우스꽝스럽게 행동하고 말하는 것을 지배층이 우스꽝스럽게 보일수록 사람들은 통쾌함을 느껴요. 아, 이렇게 찌질하고 권위가 느껴지지 않는 사람들이니까 비판받아 마땅하다. 이거 희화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한 푼어치도 안 되는. 이게 진짜 어디 가서 <coughs> 엿 바꿔 먹으려고 해도 그런 거 있지. 진짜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고 꼭 필요할 때 없더라. 이런 표현 쓰는 것처럼 한 푼어치도 안 되는 양반. 자, 아내의 입을 통해서 비판한다. 그 다음 두 번째, 아까 얘기했죠? 신분을 사려는 이유가 도, 어, 야, 저 부자의 입에서 직접적으로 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늘 항상 천한 대접을 받는데 양반은 늘 귀한 대접을 받는다. 그리고 일 차 매매 증서 내용을 다 듣고 보니까 와, 진짜 하루 종일 양반이 지켜야 할 게 너무 많은 거야. 근데 양반이 지켜야 할 규범과 태도는 실생활에 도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한 푼어치도 도움이 되지 않는 거칠에 불과하고 허례허식에 불과하고 형식적인 관념에 불과한 이걸 하루 종일 해야 하는 게 양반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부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따위 것을 하려고 그 비싼 돈을 내고 양반이 되려고 했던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일 차 매매 증서 내용은 나한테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익이 되는 쪽으로 고쳐달라고 다시 요구합니다. 자, 일 차 매매 증서는 군수가, 군수가 제안했다고 했어요. 왜?
이유가 뭐라고요? 나중에 소송에 휘말릴 수 있다. 이런 건 말로 그냥 하면 안 돼. 이런 건 증서를 남겨서 소송 논란거리를 없애야 하는 게 맞소 라고 일 차 매매 증서를 작성을 했는데 일 차 증서 내용을 다 들은 부자가 쓰면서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언제 쓰실 거예요? 어? 선생님이 왜 써주겠어요? 영상 보고 남아서 다시 쓰세요. 아, 그냥 이러, 이러고만 있으면, 음? 그래서 또 같이 하면 또 글씨 엉망되시고 또 다시 반복되는 거죠? 이익이 되는 쪽으로 바꿔달라 요구해요. 이익이 되는 쪽으로 부자가 요구를 한 거야. 그래서 이 차 매매 증서가 작성이 됩니다. 이거 순서예요. 자, 나는 좋을 게 하나도 없다. 그러니 나한테 좋은 쪽으로, 이익이 되는 쪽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누가 요구했어요? 부자가 요구했어요. 자, 그래서 결국은 이 차 증서까지 가는데 일 차 매매 증서에서 이런 것들을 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차에는 정말 양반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이 나옵니다. 근데 그게 되게 부당한 거야. 그러니까 양반은요, 그냥, 어, 웬만큼 낮은 관직에 있어도 그냥 돈이 홍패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돈이 굴러 들어옵니다. 그래서 양반이 무슨, 어, 시험에 합격했다는 증서 같은 것들을 받게 돼요. 그게 홍패인데 그 홍패를 받는 순간 그냥 온갖 돈이 다 들어온다는 거. 어, 많은 부당한 방법으로 돈을 갈취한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양반이 되는 순간 자신의 특권을 악용해서 횡포를 부릴 수 있어요. 횡포. 어떤 횡포냐면 다른 사람 밭에서 일하고 있는 소를 데려다가 자기네 집 논 먼저 갈게 하고, 그리고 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 데려다가 막 주리를 틀고 고문을 해도 아무도 나를 잡아가지 않아. 이렇게 부당하게 횡포를. 저 자식 마음에 안 드는데 어서 저놈을 대령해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법적으로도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는 특권을 남용하는 그런 모습이 이 차 매매 증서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실 일 차보다 이 차 매매 증서 내용이 훨씬 더 비판적이고, 어, 풍자 효과가 높은 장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 듣고 난 다음에 부자가 뭐라고 했게? 도둑놈 되느니 안 되고 싶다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절대 양반 되겠다는 말을 안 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양반의 부도덕한 모습이 이 차 매매 증서의 가장 핵심이다. 자, 이런 내용이다. 책을 펴보세요. 이십 조. 이십 조. 자, 봤어요? 이십 조. 풍자 별표 치세요.
자, 부정적인 현상이나 모순 줄쳐. 부장, 부정적인 현상이나 모순. 뭐 선생님 아까 베테랑 얘기했잖아요. 베테랑 원은 다 봤죠? 아, 베테랑 혹시 못 본 사람 있어요? 어, 영화는 좀 보시는 게 좋아요. 내가 늘 얘기하지만 스토리 라인을 이렇게 흐름을 따라가고 소설을 감상하고 이러는 데에는 영화만큼 좋은 게 없거든. 그래서 예전에는 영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가 연결이 되는데 지금 연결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베테랑이 막 좋은 작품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 지금 이제 상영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정해인이잖아요. 정해인. 정해인 하나 보고 보는 겁니다. 네. 재미가 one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기는 하지만 one은요. One은 재벌 삼 세의 갑질을 고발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재벌 삼, 유아인 알죠? 지금 이제 나올 수 없는 유아인의 그런 인생 띵작입니다. 그래서 유아인이 아주 싸가지 개 망나니로 나오는 재벌 삼 세. 그거를 어, 응징하는 경찰 황정민 이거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요즘에 많이 벌어지고 있는 사회 어, 흉악범들의 내용을 좀 약간 모아놓은 빌런이 정해인이야. 선과 악의 경계가 불, 불분명해. 분명 악한 놈은 맞거든. 근데 어, 사회적으로 되게 어, 안 좋은 사건을 일으켰던 범죄자들을 데려다가 죽이는 거야. 잔인한 방법으로. 예를 들면 뭐 여자친구를 되게 잔인한 방법으로 폭행해서 죽게 만든 남자친구라든지 아니면 어, 자기가 데리고 있는 제자를 모함을 해가지고 자살하게 만들었다든지 이런 나쁜 새끼들 있잖아. 근데 법적으로 재판상 어, 그에 상응하는 그 죄에 상응하는 벌을 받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너무 많거든. 법적으로 처벌받지 않은 사람들을 내가 사적으로 제재한다. 근데 심지어 얘는 직업도 경찰이야. 순경이에요. 순경이야. 그래가지고 원래 황정민이 강력계 형사고 정해인은 그냥 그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 나쁜 사람 이렇게 어, 제압하고 격투기를 했던 유단자, 어, 멋진 순경 아저씨 이래가지고 유튜브에 딱 쓰는 트는 순간 막 그 황정민이 너 우리 팀에 들어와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근데 계속 잔인한 방법으로 그들을 똑같이 살해를 하는데 어쨌거나 이 사람이 사적 보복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살인을 즐기는 사이코패스인지 그게 조금 약간 애매해요. 어, 어쨌든 어쨌든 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볼만한 영화가 극장에 그거 하나밖에 없어서 많이들 보고는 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러니까 원래 풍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비판 소지가 있는 것들. 근데 그거를 그 백분 토론 이런 데에서 하면 직접적으로 비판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 국회의원들 나오면 신랄하게 막 티비 대토론 해가지고 서로 상대방 공격하고 비판하고 직접적이야. 직설적이야. 근데 그거를 이렇게 영화로 제작을 한다든지 아니면 시로 만들 수도 있고 노래로 만들 수도 있어.
랩 보면 래퍼들 보는 래퍼들 하는 노래들 대부분 사회 풍자적인 내용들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풍자는 이런 거다. 비판해야 할 소지가 너무 분명한 것을 노래든 아니면 다른 어떤 어, 간접적인 방법을 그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비판을 하고 바뀌기를 바란다. 자, 거기 줄치시고 직접 말하지 않습니다. 직접 X. 다른 것에 빗대어, 빗대어 동그라미 치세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 웃으면서 동그라미 쳐. 웃으면서 조롱하기, 웃으면서 어, 비판하기 이런 것들. 자, 풍자 목적은요. 비판, 공격함으로써 그 다음 줄쳐. 잘못을 바로잡고 상황을 개선하려고 한다. 세, 상황이 바뀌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다. 자, 그 다음 웃음을 유발한다. 웃음 유발 동그라미 쳐. 비판 의식을 드러낸다. 그 다음 문제점 동그라미. 자, 이 그래서 양반들의 문제점이 뭐라고요? 일 번 허례허식. 쓸데없이 거칠음만 중요하게 생각해. 형식적인 것만 중요하게 생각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특권을 남용. 특권을 남용한다. 일 차 매매증서, 이 차 매매증서 내용이 양반의 문제점이에요. 특권을 남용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쓸데없이 다른 사람들 데려다가 횡포 부리는 거야. 괴롭히는 거야. 양반이라는 이유로. 자, 폭로하고 조롱합니다. 누가 가장 많이 조롱했을까요? 아내가. 이 한 푼어치도 안 되는 양반 같으니라고. 그 다음 간접적 동그라미, 우회적 동그라미, 우스꽝스럽게 동그라미. 우스꽝스럽게 다른 말로 뭐라 그랬죠? 희, 화, 화. 히읗, 히읗, 히읗. 히읗, 히읗, 히읗. 희화화. 직접적인 비판보다 인상 깊게 동그라미 쳐. 인상 깊게. 이번에 다 인상 깊게야. 풍자, 속담, 관용표현 전부 다 인상 깊게야. 웃음을, 아, 하나 더 있네. 역설하고 모순도, 아, 역설하고 모순이란다. 역설하고 반어도 다 인상 깊게 표현하는 겁니다. 전범위가 전부 다 인상 깊게. 웃음을 유발하여 독자가 즐거움을 느끼도록 하는 한편 현실을 바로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갖게 합니다. 우리 사회를 깊이 있게 바라볼 수 있는 통찰력, 풍자를 통해서 가질 수 있다. 자, 그 다음 풍자와 해학의 공통점이 있어요. 과장, 동그라미. 웃음, 유발, 웃음, 동그라미. 그래서 웃음만 있으면 해학이다, 얘들아. 근데 웃음에 비판이 들어가면 뭐라고? 풍자. 자, 비판적 동그라미 치세요. 풍자는 비판적 웃음으로 주체가 대상을 공격하는 거예요. 자, 풍자 주체는 누구라고요? 작가입니다. 근데 작가가 글 속에 없고 누구야? 아내하고 부자의 입을 대신해서 대상을 공격합니다. 사회 현상, 현상이나 문제점 개선과 관련이 있어요. 그 다음 해학의 대상에 대한 호감과 연민, 줄쳐. 호감과 연민. 근데 양반전에서 호감 이런 거 있을까요? 없어요. 연민 있을까요? 없어요. 웃음으로 주체와 대상이 함께 웃기만 하는 거. 그러니까 뭐 이제 예를 들면 흥부가 너무 가난하잖아. 그래서 흥부는 너무 가난해서 흥부, 흥부전에 보면 흥부네 집은 흥부 식구들이 눕잖아? 그러면 대가리가 문 밖으로 나오고 엉덩이가 집 밖으로 나올 정도로 삐져나와 있다. 이런 식의 표현이 나와요. 아무리 집이 작다 한들 얼굴과 엉덩이가 삐져나오는 그런 집에 살겠니? 과장해서 웃기게 표현하는 거야. 이런 건 그냥 해학만 있을 뿐이야. 웃기기만 한 거. 조롱 없어요. 어, 그런 거. 자, 그 다음 부정적 현실을 낙천적으로 동그라미 치세요. 낙천적으로. 포용적 동그라미. 지금 얘기한 것처럼 흥부처럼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이지만 지금의 부정적인 현실을 웃으면서 낙천적으로 긍정적으로 극복해 보려는 그때 당시 사람들의 생각이 담겨 있다. 그 다음에 밑에 양반전에 나오는 풍자 방법 다 별표입니다. 매우 중요해. 별표, 별표. 자, 풍자하고 있는 대상 줄치세요. 자, 풍자하고 있는 비판 대상은 누구라고요? 양반 동그라미. 그 다음 등장인물의 말 가운데 등장인물 줄쳐. 자, 등장인물 중에서 누구? 아내하고 부자. 대상을 비판, 풍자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부정적으로 표현한 부분 일 번. 한 푼어치도 안 되는 양반. 그 다음에 나를 도둑놈으로 만들 작정입니까? 에서 부정적인 표현 두 가지. 뭐예요? 한 푼어치도 안 되는 그놈의 양반. 둘 다 첫 번째 한 푼어치도 안 된다는 것은 비생산적 무능함. 비생산적이고 무능함. 쓸데없다는 뜻이야. 근데 밑에 나를 도둑놈으로 만들 작정이오는 부도덕함. 부도덕함. 되게 양심이 없는 새끼야. 맨날 데려다 괴롭힌다니까. 부도덕함이야. 자, 그 다음에 대상을 과장하거나 과장 동그라미, 왜곡 동그라미. 자, 신분을 매매했어요. 신분 매매 후 줄치세요. 자신을 과장되게 낮추는 모습. 과장되게 어떻게 낮추냐면 일단 위치가 바뀌어요. 위치. 자, 양반 매매 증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근데 원래 높은 쪽에는 양반이 서고 낮은 쪽에는 부자가 서야 돼. 근데 신분을 매매했기 때문에 둘 사이 위치가 바뀌어요. 위치. 하나 빠졌다. 자, 신분 매매 후 양반이 신분이 바뀌었다는 걸 나타내는 거. 부자와 양반의 위치가 바뀐다. 상석과 상석에는 부자가, 낮은 쪽에는 양반이 서 있다. 자, 그 다음에 당시 사람들, 일반 백성들이 많이 입, 어, 이거 버, 거자야, 거. 지자로 보이네. 벙거지예요, 벙거지. 벙거지 모자 알죠? 그게 원래 거지들 쓰는 누더기 모자란 뜻이야. 모자예요, 모자. 잠방이는 평민들이 입는 반바지. 이게 평민들이 입는 대표적인 옷차림이야. 평민의 옷차림으로 바뀌었어요.
자, 과장되게 낮추는 모습. 그래서 스스로 막 자신을 낮춰서 굽신굽신거리고, 그 다음에 여기 굽신거리고, 호칭도 원래 자기 스스로를 낮출 때 적을 소자를 붙이는 거야. 소인은요, 음, 집에서 부리는 하인들이 주로 쓰는 호칭이란 말이야. 양반이 자신을 소인이라고 지칭하는 거. 전부 다 과장되게 스스로를 낮추는 표현이다. 뭐예요? 낮추는 거다. 자, 그리고는 어, 밑에 두 번째는요. 권력을 남용, 줄쳐. 권력 남용. 권력을 남용해서 플러스 횡포, 횡포를 부린다. 사람들을 괴롭힌다. 권력 남용 플러스 횡포, 횡포. 이게 이렇게 놓으면 글씨를 쓸 수가 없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떠 있는데 글씨가 써지겠니? 응? 권력 남용, 횡포. 자, 그 다음에 우스꽝스럽게 동그라미 치세요. 자, 환곡을 갚을 능력이 없다. 줄쳐. 능력이 없어. 울기만 한다. 울기만이 희화화야. 울기만 희화화. 갚을 능력이 없는 무능함. 그 다음에 작가가 대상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태도 별표. 자, 첫 번째 양반의 무능. 두 번째 허례허식. 세 번째 특권남용과 횡포. 여러분, 양반의 무능함은 어디서 났다고? 환곡을 갚지 못하는 울기만 하는 양반. 그 다음 허례허식은 어디 있다고요? 일 차 증서. 일 차 매매 증서 내용이 허례허식이야. 그 다음 특권 남용과 횡포는 어디 있다고요? 이 차 증서에 있다고요. 요런 스토리야. 길이는 굉장히 짧지만 시험 문제는 아주 빼곡하게 많이 나온다. 다음 주에 할 거예요.